아, 금희 씨, 그 끓는 물 한번 생각해봐요. 보글보글 보글. 모르겠어요, 이 메타포를. 자, 혼자 사는 여자가 남자한테 라면을 먹고 가라 그런다. 그럼 남자 마음이 어떻겠어요? 막 끓겠죠. 끓어서 이 김이라도 나고 있겠죠. 그렇다면 여기서 이 김은 뭘까? 입김. 하, 하, 한번 해볼까요? 아니죠. 여기서 라면은 진짜 라면이 아니에요. 라면의 본질을 봐야죠. 라면 생긴 게 어떻게 생겼어요? 막 비비 꼬였잖아요. 여자들 교태 부릴 때 어때요? 막 비비 꼬잖아요. 어, 그래, 한번 해봐요. 아니죠. 이 안에서 좀 더 끓어오르는